이슈K 시간입니다. 의대 증원에 반대하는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이 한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대 교수들도 사직서를 제출하면서 동참하고 있는데요. 정부와 의사단체 간의 강대강 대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전북의 상황은 어떤지, 또 의료 공백에 대한 대책은 어떻게 마련하고 있는지 강영석 전북자치도 복지여성보건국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전공의들의 집단행동이 벌써 한 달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북에서 의료 공백으로 인한 피해는 없었는지, 또 현재 의료 상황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예, 어, 모두가 아시겠지만 건강 문제는 뭐 경증, 중등증, 중증으로 구분이 되고요. 여기에 해당하는 의료기관이 일, 이, 삼 차 의료기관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전공의들이 근무를 하는 곳이 삼 차 기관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전공의들 이탈로 해서 의료체계에 부담이 되고 있는 게 삼 차 의료기관이 정상적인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증 환자분들, 중증 응급 또는 만성질환자의 중증 환자분들을 돌봐드리는 체계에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또 누적되고 악화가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전북대 원광대의 평시와 비교를 해보면 현재 외래에서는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환자가 감소를 하고 있고요. 또 수술의 경우에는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감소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피해 신고 현황을 보게 되면 수술 연기 십삼 건을 포함해서 누계가 십육 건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우리 도민 여러분께서 인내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이런 수치지 실제로는 좀 더 심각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삼 차 병원의 진료 부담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군요. 의대 교수분들도 지금 사직서를 제출하고 있잖아요.
예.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는 모양새인데 전북에서도 의대 교수들의 사직서 제출이 잇따르고 있다고요.
예, 뭐 임상교수를 포함하느냐 분리하느냐에 따라 숫자는 약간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전북대학교, 원광대학교 의대가 각각 뭐 백칠십오 명, 백오십사 명 정도의 교수진이 계시는데요. 이제 이들 중에서 상당히 뭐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가 사직서 제출을 결의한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뭐 개별적인 사직서 제출이기 때문에 현황이 확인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 어, 심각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당분간은 어쨌든 의료 공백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 전북은 의료 공백을 메우기 위한 대책 마련하고 있다고요.
예, 어, 상당히 뭐 어려운 부분이긴 합니다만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을 거라는 전제하에 현재 의료기관 진료 안내에 대해서 각종 매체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헛걸음을 하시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예방 차원에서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일일구 그 이송 체계에 대해서 이전에도 해오고 있었습니다만 조금 더 병원 전 단계에서 환자 분류를 정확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야만이 사실은 이제 응급실 뺑뺑이라고 하는 문제도 좀 줄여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두 개가 병원 전 단계가 될 수 있겠고요. 이제 병원 단계 내에서는 현재 공공병원의 진료 시간을 뭐 야간이나 어, 주말에 진료 시간을 현, 현재 연장해서 확대 실시하고 있는 중이고요. 만약 이 상황이 악화가 되는 경우라면은 민간 의료기관뿐만 아니라 이제 또 보건기관에서도 또 연장 확대 진료를 실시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 외상, 뭐 응급수술, 그리고 소아과 진료, 분만, 투석 등 좀 필수 진료 과목에 대해서는 현재 어, 삼 차 의료기관이 아님에도 그런 전문성을 살리는 의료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런 의료, 의료기관들의 연계망을 좀 강화를 해서 환자분들을 모실 수 있는 체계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권역망으로 해서 우리 전라북도뿐만 아니라 어, 전라남도와 또 충청도권까지 해서 이제 중증 외상, 또 심뇌혈관 질환에 대해서는 현재 네트워크를 구축을 했고요. 그런 환자분들이 발생을 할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의대 교수들까지 사실 이제 자리를 비우기 시작하면서 정부가 공중보건의와 또 군의관을 파견하고 있잖아요. 이러다 보면 사실 의료 취약 지역의 그 보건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나와야 하니까 취약 지역의 의료 공백은 더 심화될 거란 우려들 하시는데 현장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예, 사실 큰 혼란은 없습니다. 기존의 공중보건의사들의 역할도 있고 또 지역민들께서 기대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큰 혼란이 없는 이유는 지역민들께서 공감을 해주시고 함께 인내를 해주시기 때문인데요. 사실 더 중하고 더 시급한 중증 환자분들을 위해서 삼 차 의료기관으로 이동 배치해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양해를 구하고요. 또 이제 다만 저희들은 의료 공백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현재 보건소, 보건지소의 이용 시간들에 대해서 지역민들께 사전에 안내를 해드리고 또 방문 예약제를 통해서 그리고 또 보건지소의 순환근무제를 통해서 의료 공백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이십 일에 정부가 발표한 각 지역별 의대 정원 배분을 두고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늘어난 의대 정원을 지역 대학에서 수용하고 제대로 교육할 수 있겠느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건데 지역에서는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예, 뭐 사실 입학 전에 이제 학교에서 준비를 해야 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과대학 내 교육 여건, 즉 뭐 교수들진, 교수진의 확보, 그리고 또 시설, 뭐 실습을 위한 기자재 등 이렇게 확보하는 내용을 위해서 이제 의대 교육 지원 티에프라고 하는 거를 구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방 정부와 교육기관과 협업을 통해서 대응을 할 텐데요. 이런 교육 여건뿐만 아니라 또 이 이후에 음, 의과대학생들의 선발, 그리고 교육 과정, 그리고 수련 과정 등에 있어서 지역에 대한 애정, 그리고 지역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들에 대해서도 지방정부가 적극 참여를 할 거고요. 또 지방에 그 남게 하기 위해서는 지원책, 장려책들이 또 이어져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민들께 여쭤보고 또 차근차근 더해 나가겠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보면 정부의 그 의대 증원 정책이 고사 위기의 지역 의료를 살릴 기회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논란이 나오고 있어요. 지역 의료를 살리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지역 보건의료를 책임지고 있는 담당자로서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어, 사실 어떤 그 문제를 개선을 하려면 합리적인 정책이 필요하고요. 또 거기에 제대로 된 실천이 따라줘야 되는데요. 사실 이번에 의료개혁 사 대 정책 중에는 의사 증원뿐만 아니라 두 번째 정책이 지역의료 강화입니다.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지역 인재 전형, 지역 필수 의사제를 통해서 지역 의료 인력 확보를 하는 내용이 있고요. 또 지역 수가, 그리고 또 지역 의료 발전 기금을 도입을 해서 지역 의료 투자 확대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역 내에 있는 그 의료기관들을 잘 엮어서 지역 완결형 의료 전달 체계를 그 확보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이 사실 그 충실하게 이행이 되려면 우리 지역민들께서 우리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을 잘 찾아주셔야 되고요. 또 맞이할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지역민들 찾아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역에 있는 의료기관들이 빨리 이 상황이 개선이 되고 나면 지역민들 맞이하기 위해서 친절뿐만 아니라 또 의료의 전문성이라든지 그런 내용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또 그게 살려, 살려지려면 의과대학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입학 단계 그리고 교육 수련 단계에서 지속적인 공감을 통해서 함께 나가, 나가게 된다면 분명 지금보다 훨씬 나은 뭐 지역 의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정부와 의사단체 간 어떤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하니 앞으로 이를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